자, 오늘은 우리 아이 눈이 잘 열렸는지 확인하려고 합니다. 가위바위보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눈 떴는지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자, 일단 눈 감고, 눈 감았습니까? 자, 조금 뒤로 저 고개 제치면 안 될까? <clears throat> 자, 시작할게. 자, 고개 좀 들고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눈 감았나 보시고요. 해봐. 아, 자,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영상에 도움되고자 하나 찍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은 눈이 열려서 이렇게 사물, 글씨도 읽을 수 있습니다. 영적인 세계도 <clears throat> 사람 뼛속까지 다 보지만 영적인 세계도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게 성경에 나오는 영들 분별함입니다. 어떤 에게는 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들 분별함이 있으면은 하나님에 관한 모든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컴퓨터처럼 그 내용에 대해서 다 하나님께서 보여줍니다. 그러나 다 보여준다고 다 믿을 수는 없습니다. 그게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결박을 해봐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분별해 보면 됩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